안녕하세요. 저는 일환경건강센터 근골격계질환 예방상담실에서 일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박상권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최대한의 사회적 접촉을 피하면서 근골격계 질환 예방교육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며 여러가지 고민을 하다가 쎄라밴드 운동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쎄라밴드란 고무로 만들어진 밴드로 탄성을 이용하여 주로 근력 운동을 위한 보조 도구로 사용됩니다. 쎄라밴드 운동의 장점으로는 안전하고 경제적이며 휴대가 간편하고 언제 어디서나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쎄라밴드로는 전신의 다양한 부위를 타겟으로 운동이 가능하며 오늘은 크게 등, 어깨, 팔, 다리 운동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운동은 일 세트 팔에서 십오 회 수행하며 휴식 시간으로는 삼십에서 육십 초, 총 삼 세트 반복하시면 되며 양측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경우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하는 것을 한 세트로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인간의 대부분의 움직임은 앞쪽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앞쪽 부위 근육은 짧아지고 강화되기 쉬우며 뒤쪽 부위 근육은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늘어나고 약화되기 쉽습니다. 이에 따라 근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등 쪽 부위의 운동은 근골격계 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네, 다리를 뻗고 앉은 자세에서 쎄라밴드의 중앙 부위를 발에 걸고 양쪽 쎄라밴드 끝 부위를 양손으로 잡아 당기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팔꿈치를 벌리는 게 아니라 몸통 쪽으로 붙여줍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쎄라밴드를 몸통 쪽으로 잡아당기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팔꿈치를 벌리는 게 아니라 몸통 쪽으로 붙여주면 됩니다. 등 운동은 굽은 등 예방과 거북목 예방에 매우 중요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팔꿈치 외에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으로는 네, 자세를 잡을 때 허리를 구부린 상태가 아니라 허리를 꼿꼿이 편 상태에서 바른 자세로 쎄라밴드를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깨 운동으로는 어깨 앞쪽 어깨, 중간 어깨, 뒤쪽 어깨가 있으며 나머지 전체적으로 어깨 운동을 할 수 있는 총 네 가지 방법의 운동이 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넘어가서 앞쪽 어깨 운동부터 보시겠습니다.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양쪽 발로 밟은 상태에서 세라밴드 끝 부위를 손으로 잡고 세라밴드를 앞쪽으로 당겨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목 주변 부위 승모근의 힘이 너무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양쪽 어깨의 힘으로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들어주실 때 최대한 승모근 부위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세라밴드를 당겨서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중간 어깨를 보시겠습니다. 네. 앞쪽 어깨가 세라밴드를 앞쪽으로 들었다면 중간 어깨는 옆쪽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앞쪽 어깨 운동을 할 때와 마찬가지로 승모근에 최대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하면서 양쪽 어깨 부위 힘으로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팔을 들어 올려주실 때는 손은 어깨 높이까지만 올라가도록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어깨 운동을 보시겠습니다. 뒤쪽 어깨 운동은 앞에서 한 것처럼, 아, 한 것과 달리 세라밴드를 양쪽 손에 잡고 바깥쪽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양쪽 팔꿈치를 몸통 쪽에 붙이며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세라밴드를 당겨서 손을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양쪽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하며 세라밴드를 바깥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어깨 전체 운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앞쪽 어깨와 가운데 어깨 운동을 한 것처럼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발로 밟은 상태에서 세라밴드 끝 부위를 손으로 잡고 하늘 쪽으로 세라밴드를 당겨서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손을 만세하는 모양처럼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앞에서 말한 것과 마찬가지로 최대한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세라밴드를 당겨서 들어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어깨 앞쪽 운동과 중간, 뒤쪽 운동, 어깨 전체 운동을 통해 네 가지 어깨 운동을 알아봤는데요. 이러한 어깨 운동을 통해서 우리는 회전근개 파손 예방과 오십견 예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팔쪽 근육의 운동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두박근 운동입니다. 이두박근은 흔히 우리가 알통 근육이라고 말하는 근육이며 위팔뼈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입니다. 영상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이 운동은 왼쪽, 오른쪽 각각 나눠서 수행을 하시면 됩니다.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발로 밟은 상태에서 양쪽 세라밴드 끝 부위를 한쪽 손으로 잡고 팔꿈치는 몸통에 붙인 상태에서 어깨 쪽으로 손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몸통에 고정하신 상태에서 세라밴드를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삼두박근 운동입니다. 이두박근은 팔, 위팔뼈 앞쪽으로 부착되어 있는 운동이라, 아, 근육이라면 삼두박근은 위팔뼈 뒤쪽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입니다. 영상을 통해 운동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삼두박근 운동 또한 이두박근 운동과 마찬가지로 왼쪽, 오른쪽 각각 한 번씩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발로 밟은 상태에서 양쪽 끝 부위를 한쪽 손으로 잡고 이두박근이 앞으로 당겨 주셨다면 삼두박근은 뒤쪽으로 팔꿈치를 펴듯이 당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때도 주의하실 점으로는 팔꿈치가 고정된 상태에서 아래팔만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팔꿈치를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시고 팔꿈치를 펴듯이 세라밴드를 뒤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에서 상지 쪽 근육을 했었다면 이제는 하지, 다리 쪽 근육 운동을 보도록 하시, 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쪽 근육이며 영상을 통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세라밴드 한쪽 끝부분을 기둥에 묶은 상태에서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앞쪽 발목에 걸어줍니다. 시작 자세로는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세라밴드는 발목에 걸어놓고, 네, 운동으로는 이 상태에서 다리를 펴서 세라밴드를 앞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당겼다가 다시 무릎을 구부려서 돌아오신 다음 다시 앞쪽으로 발차기 하듯이 세라밴드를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무릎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아래쪽 다리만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 무릎이 최대한 고정된 상태에서 발차기 하듯이 세라밴드를 앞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허벅지 뒤쪽 근육입니다. 보통 우리가 흔히들 햄스트링이라고 말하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네, 시작 자세로는 엎드린 자세에서 한쪽 세라밴드 끝부분을 앞에서 허벅지 앞쪽 근육 운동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뒤쪽 기둥에 걸어놓고 반대쪽 세라밴드 중앙 부위를 발목 뒤쪽 부위에 걸어줍니다. 영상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려서 세라밴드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으로는 아래쪽 다리가 최대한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세라밴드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래쪽 다리가 최대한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세라밴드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 또한 마찬가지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수행하는 것을 한 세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라밴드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아리 운동이 되겠습니다. 흔히들 우리가 장딴지라고 말하는 부분의 운동이 되겠습니다. 종아리 운동의 시작 자세로는 다리를 뻗고 앉은 자세에서 세라밴드의 중앙 부위를 발끝에 걸고 나머지 한쪽 세라밴드 양쪽 끝을 손으로 잡아줍니다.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발목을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발목이 좌우로 최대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발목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발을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하는 것을 일 세트로 해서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세라밴드를 통한 상지와 하지의 운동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모두 보시다시피 어렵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 등을 통해서 우리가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하는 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